오늘 주말인데 다이어트 때문에 헬스장에 잠깐 나왔습니다. 일단 제가 다이어트를 한 100kg 정도부터 시작을 했어요. 지금은 95kg가 좀 나가지 않습니다. 근데 최대한 뭐 없는 근육량이라도 좀 유지하려고 탄수화물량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운동량을 좀 높이는 방법으로 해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요. 이쪽 배 쪽에 옆구리 쪽이 좀 많이 빠지고 아직 가슴 하부 쪽은 좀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 부위를 뭐 따로 뺄 수는 없으니까 운동량을 좀 더 늘린다던가 탄수화물 좀 줄여서 이번 달, 그렇죠? 7월 안에는 90 초반까지 한번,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죠. 다음 주까지는 90 초반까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일반식을 좀 제한한 상태에서 워낙에 많이 먹다 보니까 탄수화물은 잡곡에 밤에는 소고기를 먹고 있고, 수업 시간에는 탄수화물 섭취가 좀 어려워요. 평일 낮 시간에는 거의 바나나나 고구마로 탄수화물을 소화하면서 뭐 보충제라던가 뭐 소세지 같은 거, 뭐 단백질 식품 있잖아요. 그런 걸 가리지 않고 그때그때 챙겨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녁에 가서 잡곡밥에 샐러드에 소고기를 먹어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. 잘 빠지고 있어요. 잘 빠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워낙에 지방이 많다 보니까 갑자기 빼면은 없는 근육도 더 많이 빠질 것 같아서 최대한 근매스라던가 이런 걸 유지하기 위해서 스트렝스도 <laughs> 유지가 될는지 모르겠지만 조금씩 유지를 하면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제가 보디빌딩 스타일 운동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스파이더 챌린지 종목이 있기 때문에 그 종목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어서 운동이 조금 힘듭니다. 그리고 PT 수요가 좀 늘어난 관계로 수업도 좀 많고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다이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목표는 일단 85kg까지 만들어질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아직 하부가 좀 많이 좀 그렇습니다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